제가 겨울방학 직전 5학년 저희 반 아이들에게 받은 충격적인 교사평가 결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5학년 아이들이 충격적인 교사평가 결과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작년 겨울방학 전날 5학년 저희 반 아이들에게 2023년 담임선생님의 좋았던 점, 나빴던 점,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쓰도록 했습니다. 겨울방학 전날이니까, 그리고 요즘 아이들은 솔직하게 본인의 의사표현을 하니까 어떤 내용을 쓰는지 궁금했습니다. 과연 아이들은 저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렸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출발! 작년 저희 반 아이들은 한 달에 한 번 이상 꾸준하게 논리적 글쓰기와 창의적 글쓰기를 실시했습니다. 아이들이 쓴 글은 제가 직접 빨간 펜으로 체크하고 대형 TV 화면에 띄워서 강평도 했습니다. 이번 교사평가도 아이들은 강평을 하는 글쓰기로 생각했는데 겨울방학 전날 자유롭게 쓰도록 하고 강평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 정말 솔직하게 썼습니다. 하나의 행위에 대해 아이들이 평가가 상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매달 한두 번씩 글쓰기를 하는데 그것이 좋았다는 아이가 있고 싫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독서로 과제도 마찬가지이고 단원평가도 호불호가 갈립니다. 아이들이 평가를 바탕으로 저의 부족한 점을 느끼고 수정하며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작년 학급 학생들의 저 개인에 대한 평가이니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2023년 담임선생님의 좋았던 점입니다. 글쓰기 활동이 좋았다는 아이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글쓰기 강평도 같이 해주셔서 글쓰기 실력이 좋아진 느낌입니다. 글쓰기 주제 대부분 흥미로웠고 좋았습니다. 맞춤법, 글씨, 지능들이 많이 발달되었고 모르는 것들을 알게 되어 재밌었습니다. 저는 글쓰기 하는 게 좋았습니다. 논리적 글쓰기, 창의적 글쓰기 등 모든 글쓰기가 즐거웠습니다. 더구나 글을 쓰는 능력도 늘어 좋았습니다. 이렇게 글쓰기 강평도 해주시는 선생님은 처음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평소 글을 잘 쓰는 아이였는데 꾸준하게 글을 쓰니 더욱 글쓰기 실력이 향상되어 만족도가 높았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떤 아이는 받아쓰기에 대한 만족을 나타냈습니다. 저는 5학년이지만 학기 말 받아쓰기 대축제라는 이름으로 국어 교과서 각 단원의 급수표를 직접 만들어서 받아쓰기 시험을 보았습니다. 선생님이란 받아쓰기 하면 선생님 발음이 또박또박해서 잘 들려 시험에 만족했다. 그리고 주말마다 행복한 책 읽기라는 독서록 과제를 2권씩 내주는데 한 아이는 행복한 책 읽기가 좋았다. 주말에 게임만 하는데 행복한 책 읽기로 일주일에 2권이라도 읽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점심 급식 후 아이들 한 명씩과 따로 Talking About 이라는 대화의 시간을 가졌는데 그에 대한 만족 의견도 있었습니다. Talking About을 통해 선생님과의 친밀감이 높아졌어요. Talking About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그래도 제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끝으로 한 아이는 선생님의 좋은 점은 지난번 선생님 수업은 지루하기만 했는데 선생님은 재미있게 추리게임, 골든벨 등 여러 활동으로 흥미가 있게 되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아이들은 수업 중 다양한 활동을 좋아합니다. 그러자면 교사가 수업 준비 시간을 늘리는 등 노력이 필요합니다.
최고예요.
다음은 2023년 담임선생님의 나빴던 점입니다. 한 아이는 시험 많이 본 것이 싫었다고 합니다. 시험을 많이 봐서 엄마에게 잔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또 다른 아이는 글쓰기를 너무 많이 해요. 글쓰기를 할 때마다 머리가 잘 안 돌아가서 힘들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1대1 대화가 싫었다는 아이도 있습니다. 친구와 점심시간에 놀고 있는데 선생님과 면담을 하게 되면 놀이의 흐름이 끊기게 됩니다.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은 교육적으로 바람직한 점이 무엇인지 좀 더 고민하고 올해 아이들의 불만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외에 제가 깜짝 놀란 충격적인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여자아이는 군대 이야기가 싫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자들은 군대에 가지 않는데 이해도 잘 되지 않고 시간 낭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해군 장교 출신이라 가끔 군대 이야기를 했는데 특히 여자아이들은 크게 싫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에는 군대 이야기를 지양해야겠습니다. 또 다른 아이는 미술 시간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미술을 할 때 자꾸 열심히 좀 잘 그려 라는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사람마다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는데 몇 시간 동안 이거를 그린 거야 라는 식으로 말씀하시거나 표정을 찡그리실 때 기분이 별로였습니다. 미술은 40분 수업을 이어서 연차시로 진행하여 80분 동안 이루어집니다. 80분 동안 그림을 그리거나 만들기를 하면 됩니다. 대부분 열심히 활동하지만 일부 아이들은 20분 정도 지나면 다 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상태가 정말 너무 부족합니다. 대충 성의 없이 완성합니다. 조금 더 보충하라고 말하면 더 이상 할 게 없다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에게 조금 더 열심히 하라고 말한 것인데 아이 입장에서는 그 말이 싫었을 수 있습니다. 좀 더 완곡한 표현으로 아이들의 입장을 고려해서 말해야겠습니다. 끝으로 한 아이는 제가 소리 지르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수업 시간 중 몇 명의 학생 때문에 선생님이 소리를 지를 때 제가 깜짝깜짝 놀란 적이 있었다. 이 부분도 반성합니다. 매일 소리를 지르는 건 아니고 가끔 아이들이 위험하거나 엉뚱한 행동을 하면 분위기를 잡기 위해 소리를 지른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업 시간 남자아이들이 짝과 장난을 치다가 몸싸움을 합니다. 그냥 두면 더 큰 폭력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큰 소리로 지적합니다. 또 교실에서 뛰거나 다른 친구를 괴롭힐 때에도 목소리를 높이는데 다른 아이들은 그 소리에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아, 깜짝이야.
끝으로 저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처음에는 숙제가 힘들었지만 하다 보니 괜찮아졌습니다. 숙제 덕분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6학년이 되면 더 많이 성장한 모습으로 선생님을 마주하고 싶어요. 저는 처음에 선생님을 봤을 때 남자 선생님이라 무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상냥한 선생님이라 금방 적응했어요. 처음 들어갔을 때 왜 저 아저씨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선생님과 초등학교를 마무리하고 싶어요. 저는 1년 동안 선생님이 좋았던 점만 기억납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분이신지 몰랐습니다. 역시 처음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나 봅니다. 선생님을 처음 만났을 땐 엥? 해피이선생 유튜버라고 해서 처음부터 신기했는데 사회를 싫어하던 저를 사회를 좋아하는 친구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실 저 선생님 유튜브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 선생님을 만나고 유튜브를 한다는 사실에 처음 놀랐고 사회 얘기를 많이 해줘서 한국사가 재밌어졌습니다. 선생님, 구독자 많이 오르시고 인기도 더 많아지세요. 엄마한테 구독 취소하지 말라고 할게요. 행복한 책 읽기가 하기 힘들고 귀찮았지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여러 의미로 정말 잊지 못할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추신, 다음 학년에게는 이상한 아재 개그 해주지 마세요. 15초 요약. 오늘은 5학년 아이들의 충격적인 교사평가 결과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봤습니다. 오늘 주제는 요즘 아이들이 솔직한 생각을 공유하고 2024년 좀 더 좋은 초등교사가 되겠다는 저희 다짐을 공언하는 가벼운 영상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작성한 내용 중 특히 저에 대해 나빴던 점과 하고 싶은 말이 내용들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겨울방학 때 보충해서 3월 4일 새학기에는 좀 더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